여러분 안녕, 오랜만이에요. 히히. 푸유미 오늘 모자 쓰니까 여행 가는 것 같네. 푸유미 오늘 지금 일하러 가요. 출근길 데일리 룩입니다. 하하하. 오늘 자꾸 핸드폰 요금이 나가서 이게 뭔지 알아보고 가려고 조금 일찍 나왔어요. 푸유미의 오늘의 데일리 룩은 수놓은 모자랑 원피스랑 여기 옆구리가 너무 많이 파져 있어서 탑 하나 있고, 이거는 멜로디 가방, 이거는 내 아이패드 가방, 원피스에 통굽 샌들 신었습니다. 푸유미 가발도 쓰고 요즘 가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히히. 푸유미 오늘의 데일리 룩은 여기서 끝입니다. 출근길에 봐요.
동그란 수막이 원래 자라나서 나중에 점점점 커지면.
빠잉. 여기는 산은행입니다. 잠시 더워서 못 피했어요. 신호 기다려. 아, 이제 바뀌려나? 아하. 초록불. 히. 초록불, 초록불. 초록불, 초록불. 그린 라이트. 아, 유자! 뭐지? 빠빠이, 고생했어. 방금 일하는 동생 만나서 인사했어요. 아, 매님도 보인다. 푸유미 오늘도 출근 완료. 오늘 지루하고 자꾸 잠안, 눈 다 풀렸어요. 이런 날 뭘 하면 좋을까? 책을 읽어도 재미없어. 그림 그리려고 해도 재미가 없어. 그래서 그림 그렸는데도 지겨워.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한데 푸는 서핑해도 재미없어. 저 지금 심심해요. 아, 배 아파. 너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친구들은 오늘 뭐 했어요? 나는 오늘 멍 때리고 누워 있었어요. <laughs> 어제 그 김하늘의 인생 술집? 이거 짤 봤는데 지금 불행하지 않으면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라는 말이 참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맞아. 결국 가치를 바꿔서 생각해보면 참 쉬운 건데 우리는 지금 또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거랍니다. 헤헤. 너야 아추 아추